문제를 풀 때 3차 함수니까 한 개의 실근이 있고, 그리고 또 다른 힌트는 x가 0일 때는 3, 그리고 하나의 가정을 놓고 또 하나 풀면은 이걸 미분했을 때 기울기 x는 0에서 0으로 놓고 일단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2가 실근 하나를 가지니까 x 플러스 2 그리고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얘를 전개하겠습니다. 전개하면은 이렇게 나오고, 얘를 함수 f로 만들겠습니다. F, x에 대한 함수 f 함수, 그리고 얘를 x가 0일 때 3 엔터. 그러면 이 c는 3, c 값을 찾아야 되니까 그래서 c 값은 2분의 3 찾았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얘를 미분해 보겠습니다. 미분, 그리고 미분 fx를 x로 미분하고 다시 이 녀석을 h 함수로 할당을 해보겠습니다. Hx 그리고 x가 0일 때 0일 때 0은 이 b 플러스 c는 0, 아까 b는 찾았으니까 다시, 아니 c는 찾았으니까 얘를 c로 할당하고 3분의 1을 c로 할당하고 다시 한번 이 녀석을 불러오면 얘를 b값을 찾아보겠습니다. B값 했을 때 b값은 마이너스 4분의 3 다시 이 녀석을 b에다가 할당, 마이너스 4분의 3을 b에다 할당 하겠습니다. 그리고 판별식에서 허수가 나와야 되니까 판별식에서 얘네들 음수가 나와야 돼요. 그러면은 b 제곱 마이너스 4a 곱하기 c는 이런 함수가 나오고, 얘를 다시 복사해서 a를 x로 잠시만 치환을 하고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. 허근이 나오려면은 이 0보다 아래쪽 이 선들의 이 값들이 되면은 모두 허근이 되기 때문에 1도 허근 되고 2도 허근 되고 3도 허근 되고, 그러니까 간단하게 1로 a는 1로 바꾸겠습니다. 1 a 됐고, 다시 이거를 카피 붙여놓고 실행을 시키면 값이 나왔네요. 이 값이 나왔는데 이 값을 그리면 그래프로 값이 나왔어요. 원하는 값. 그리고 a 값을 2로 해도 됐었으니까 a 값을 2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2로 2 x. 이걸 다시 그래프로 그려보면 a 값이 크면 클수록 진폭이 커지네요. A 값을 0.5로 한번 바꿔보면 완만해지고, 여기까지입니다.